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알고랜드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알고랜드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지금부터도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의 특성상 1분 이상 시청하시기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알고랜드 코인 일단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지금 진입가랑 목표가 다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 이유가 지금 락업 해제 일정이 잡혔기 때문인데요. 천천히 설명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고점 달성 이후에 어느 정도 저점으로 이제 추세선이 연결되면서 새로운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만들고 이 자리에서 지금 횡보만 하는 모양을 지금 띄고 있죠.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평범할 수 있겠지만 이 락업 해제 이슈가 다가왔을 때는 코인에 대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 락업 해제 이슈, 이벤트인 거 다들 이제 아시죠? 이 락업 해제 이슈 때 2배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방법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걸 악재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아직도 상당수로 많기 때문에 제가 이 락업 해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락업 해제라는 건 특정 기간 동안 거래가 제한되었던 코인들이 시장에 풀리면서 거래가 가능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 가격 안정화를 위해서 초기 투자자나 핵심 관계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코인을 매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조치입니다. 자, 락업 해제는 시장의 유동성을 증가시키지만 동시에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의 하락을 초래할 수도 있다. 자, 그 가격 하락에 대한 이슈 때문에 일반 투자자분들의 설문조사 비율 보시면은 이 95% 비율로 이걸 악재라고들 생각하시고 5% 비율로 이걸 호재라고들 생각하고들 계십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시장의 물량이 그만큼 쏟아지게 되면은 이 코인에 대한 유동성은 당연히 증가하더라도 동시에 코인에 대한 희소성이 감소함으로써 이 시세가 같이 붕괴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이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5%의 사람들은 이걸 호재라고 생각을 할까요? 저희는 여기에다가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락업 해제 세력의 움직임 보시면은 일단 소량 해제로 가격 방어를 합니다. 개인 매수세 이탈을 방지하고 신규 홀더들을 더 유치하기 위해서. 그 다음은 대량 해제 이후에 계단식으로 폭락을 합니다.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준비하기 위해서. 쉽게 말씀드려서 세력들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가격을 의도적으로 내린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매집 이후의 슈팅입니다. 저점에서 매집 이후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기를 위해서. 자, 여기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을 겁니다. 이게 왜 호재인지. 저점에서 매집 이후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 던지기를 한다. 즉, 저점에서 고점으로 무조건 한 번은 올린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올라가고 있을 때 여기서 추격 매수하셔가지고 손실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이 락업 해제 일정을 미리 알고 있다면 이 세력들을 역이용해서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비슷한 예로 오피셜 트럼프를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신규 상장 이후에 가뜩이나 이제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와중에 락업 해제까지 된다고 하는 썰이 돌다 보니까 그 공포심에 개인들이 물량 던지기가 좀 나오고 그로 인해 개인 매수세조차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저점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락업 해제가 된 이후에 2배 이상 폭등하면서 결국 개미들만 손실을 봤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보셨을 때도 락업 해제가 악재로 느껴지실까요? 호재로 느껴지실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내용만 알고 있고 일정만 알고 있다면 누구나 이 호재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락업 해제 일정 왜 중요한지 이제 다들 잘 아시겠죠? 제가 구독자분들께 이 락업 해제 일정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근데 이 일정만으로는 구독자분들께서 이 알고랜드에 대한 진입가나 목표가 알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봉크 영상부터는 해당 코인에 대한 진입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채널에서 공유해버리니까 유튜브 자체에서 경고가 좀 날아오더라고요. 그래서 번거로우시겠지만 우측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095-3383번으로 문자메시지 알고랜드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이 코인에 대한 진입가와 목표가 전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보시면 제가 거짓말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전에 봉크 영상 보시고 문의 주신 분들 해당 날짜의 진입가, 목표가 전부 보내드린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더 이상 이런 세력들에게 빨래질 그만 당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알고랜드만으로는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현재 자리에서 졸업이 가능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지금부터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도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히든 종목 코인은 바로 이 해당 코인인데, 차트만 보시면 굉장히 평범할 수가 있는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세력의 매집이 강력하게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투자해온 경험 7, 8년을 종합해봤을 때 이런 코인들의 상승률은 항상 10배, 20배 그냥 올라갔다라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괜한 말씀드리는 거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전에도 제가 이렇게 히든 종목 공유해드렸을 때 받아가셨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3000% 이상의 수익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해당 정보도 제가 당연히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095-3383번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 목표가 제가 무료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엄청난 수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참여 중이신 분들 대부분은 한 달 정도 됐을 때 2배라는 수익을 지금 다 가져가고 계십니다. 자, 이 소통방 참여 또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10원 한 푼 안 받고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파티 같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처럼 한 달 만에 2배는 아니더라도 2달, 3달 이 정도 기간 안에 2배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처럼 이렇게 히든 종목 이렇게 나왔을 때 시드 금액이 10배 이상 만들 수 있는 그 종목 제가 꾸준하게 드리고 있고요. 물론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비중을 100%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10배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 있다면 제가 꾸준하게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렇게 평범하게 투자하시면 절대 수익을 보실 수 없다는 거 이제 아실 거예요. 트렌드가 19년도, 21년도와 굉장히 다릅니다. 이제는 이렇게 락업 해제라든지 세력이 붙어져 있는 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쫓아다니셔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정보 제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저 한번 믿고 아까 말씀드렸던 010-5095-3383번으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